지원 씨 오른쪽도 하트. 보라트 한번 할게요. 보라트.
아이고야, 이게 무슨 일입니까? 안녕하세요. 저 홍해인 역을 맡았던 김지원입니다. 이렇게 많이 모여주신 기자분들과 또 팬분들을 뵈니까 또 눈물의 여왕이 얼마나 많은 사랑을 받았는지 더 실감이 크게 납니다. 눈물의 여왕 사랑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함께 울고 웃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저희 아직 끝난 거 아니니까 내일까지 네, 함께 끝까지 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. 모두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. 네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혜인 씨 눈물.
자, 손인사 부탁드려요. 손인사요. 수현 씨 볼하트도 한번 해주세요. 수현 씨.
아이고. 아, 예. 어, 예. 아, 너무 놀랍네. 예. 아, 저희 예, 눈물의 왕 이렇게 이렇게 큰 사랑을 주셔갖고 너무 감사드리고요. 어, 이번 주 마지막 회 그리고 다음 주 스페셜까지 네, 오래오래 예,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예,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수현 씨.